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대 문명 가운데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논쟁거리 중 하나인 바그다드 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전기를 알지도 못했을 것 같은 시대에 과연 이런 장치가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또 일부에서는 고대 이집트의 전기 관련 벽화와 연결해서 미스터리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 전지가 실제로 어떤 물건이었고 어떤 가설들이 존재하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바그다드 전지는 이름 때문에 흔히 이집트와 관련된 기술로 오해되는데 사실은 지금의 이라크 지역, 즉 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 발견된 유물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바그다드 근처에서 점토 항아리 하나가 출토되면서 이 논쟁이 시작됐죠. 이 항아리 안에는 구리로 말아 만든 실린더, 그리고 그 안쪽에 절연된 철막대가 들어있었습니다. 마치 양극과 음극이 구조적으로 분리된 형태였기 때문에 연구자들은 이 물건이 전지를 구성할 수 있는 형태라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이 항아리의 구조를 보면 현대 전지와 놀랄 만큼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먼저 바깥의 점토 항아리는 용기 역할을 하고 안쪽 구리 실린더는 한쪽 전극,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철막대는 다른 전극 역할을 합니다. 만약 이 사이에 식초나 포도주 같은 산성 용액을 채우면 약한 전류가 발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자들이 똑같은 형태를 복원해 실험을 해본 결과 대략 영 점 오에서 일 볼트 정도의 전류가 만들어지는 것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즉, 원리적으로는 전지가 될 수 있는 형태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이 지점부터 이야기가 갈라집니다. 전류가 나온다는 사실은 실험으로 확인되지만 문제는 이 장치가 정말 전기를 사용하기 위한 목적이었는지에 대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기록도 없고 구체적인 전기 사용 흔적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전기를 의도적으로 만들었다는 주장과 우연히 전지처럼 보이는 형태일 뿐이라는 해석이 계속 충돌하고 있습니다. 고대인이 바그다드 전지를 만들었다면 어떤 목적이었을까요? 그중 가장 유명한 가설은 금속 표면에 다른 금속을 입히는 도금 작업에 전기를 사용했다는 주장입니다. 예를 들어 얇은 금 도금 장식품들이 일부 출토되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전기를 이용해 도금을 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하지만 이를 뒷받침할 확실한 사료가 없다는 점이 늘 한계로 남습니다. 도금은 화학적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기가 필요하지 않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전기 도금 가설 외에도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학자는 종교의식 도구였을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하고 또 어떤 연구자는 항아리 내부에 서로 다른 재료를 분리해 보관하는 약재 용기였다는 설명을 내놓습니다.
즉, 구조적으로는 전지가 가능하지만 그것이 곧 전기 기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그다드 전지는 여전히 명확한 용도를 알 수 없는 미스터리 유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그다드 전지 이야기가 왜 고대 이집트와 연결될까요? 고대 이집트에는 일명 덴데라 전등이라는 벽화가 있는데 이 그림이 현대의 전구처럼 생겼다는 주장 때문에 사람들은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가 전기를 공유했을 가능성을 떠올리기도 합니다. 실제로 두 문명은 교류가 있었고 서로 많은 영향을 주고받았습니다. 하지만 학계에서는 이 벽화를 신화적 상징물로 보고 있으며 바그다드 전지와 직접 연관된 기술이라는 주장은 아직까지 어디에도 근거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유물은 고대 문명의 기술력 논쟁에서 자주 함께 언급되며 흥미를 자아냅니다. 바그다드 전지는 분명 현대 전지 원리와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고 실제로 전류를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곧 고대인이 전기를 이해하고 활용했다는 확실한 증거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남아있는 기록이나 사용 흔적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유물은 우리가 고대 문명에 대해 얼마나 많은 부분을 여전히 모르고 있는지를 상기시켜주는 상징적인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술인지 우연인지, 의도된 설계인지 단순한 용도인지, 바로 그 미스터리함 때문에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고대 문명의 숨겨진 이야기를 더 깊이 있고 편하게 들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